여기 둘기절 킬.
다 킬이네.
에. 아씨, 놀래라. 막 했을 때 소리 못 들었어요?
아, 들었는데 이마에 붙었을 줄 몰랐다. 바로 앞까지. 아니, 존나 멀리서 쏘는데 총알 존나 잘 피하고 있더라고, 니.
<laughs> 존나 개잘 피했어요 진짜.
그 나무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 존나 잘 피하고 있길래, 아, 좀 멀리서 쏘겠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한 명 니 바로 앞까지 있대.
한 대도 안 맞았어요 그때. <laughs> 아니요, 가까웠어요.
어.
와, shut the fuck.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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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 헛, 앗, 잇, 헛,
네 명이 위에.
야, 저건 어려운 거 아니야?
앗, 헛.
내가 그린 긴,
와, 다 피했어. 헛,
긴 기린을 그린, 아,
뭐고 동생 존나 많는데.
헛, 잇, 뚜, 따, 뿌, 따, 뿌, 띠, 띠, 뿌, 따, 피, 뚜, 뿌, 따, 뿌, 피, 파, 뚜, 피, 헛, 셋, 루.
기린을 그린 긴 기린 그림. 그게 근데 말이 돼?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을 그린 긴 기린 그림이고 이게 무슨 말인데?
야, 조용히 해봐요, 형님.
어, 내가 그린 그림, 내가 그린 그린 그림은
<laughs> 형님. 조용히 하라니까요, 형님들.
어. 긴 기린을 그린 긴 기린 그림이고 이게 무슨 말이고?
와우.
내가 그린 내가 그린 기린 그림.
와, 다 피했어, 씨발. <laughs> 존나 가...
따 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옆에 총 좀
아우, 마우스 이상해. 아, 감도 이상하게 되구나. 끝이에요, 여기?
야, 내렸네 이게.
몰라요.
내린 거 아니야?
여기에는 못 봤는데.
나 창고는 하나 봤다. 내 앞에 창고.
근데 여기 한 팀, 아, 두 팀 내린 거 봤거든요. 총 내리는 건.
아, 발견.
붙는데?
아씨.
여기도 있네.
붙었거든요, 제 쪽에.
빨핑 쪽.
어? 저기 있- 야, 삼 층 집에도 있다.
여기 하나 계절. 뿅, 뿅, 뿅. 왔당.
잠시만.
네. 제 아래 또 붙었어요.
야, 저기 삼 층 삼 층 집에 세 마리 최소.
잠깐, 잠깐, 조용, 조용, 조용. 뭐 안 죽어, 이게? 여기 하나 더 계절.
창고 안에 들어갔다.
끝.
그래서 뚝배기 좀.
음, 저기.
걔 하나 컷?
피 감을 거 없나?
어? 아, 아.
아,
보면 산다.
이 층 하나 기절.
열이. 열이? 열이 산다. 네.
이 층 하나 기절.
아, 저 삼 층 집이랑 이 층 집, 위에 집.
이 층 집 기절, 이 층 집 기절.
잠깐만 조용. 왔다, 들어왔다.
어.
들어왔다고요?
어, 하나 들어왔다.
어, 안에 있다.
아, 확인.
야, 위에! 열이 위에! 위에래! 살려줘. 빨리, 빨리, 빨리 만져야 돼. 빨리 만져야 돼.
아직도?
어. 김성태 자리, 김성태 자리 있다. 빠진 것 같은데, 니.
빠졌어요. 네, 기절.
그렇지, 나이스. 하나 여기서 살리러 가야 돼. 이 창 안에 있는지 잘 들어봐.
네. 없는 것 같아. 얘 라스트 맞을걸요?
아, 이잖아.
집이잖아, 걔.
아, 그러니까 쟤 남은 애.
끝.
어, 그.
건너야겠지.
아.
어, 뭐야, 이쪽에 있다.
니 쌌나?
아니요, 아니요.
도로가, 도로가. 아, 도로가란다. 여기, 여기, 다리, 다리.
건너면 되지?
예, 저희 안 보고 있어요.
아.
제 쟤는 중.
아야, 아, 뭐야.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다리에도 있고, 이쪽.
하긴.
<coughs>
여기 둘 기절. 킬.
다 킬이네.
예. 아씨, 놀래라.
왜 안 보이냐, 나는 저게 근데.
어, 아프네. 다리 쪽. 다리 일 층. 기절.
야, 전막 건넜다.
기절.
건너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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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건너는 거 기절. 건너는 거 기절. 하하하하.
열이 니랑 내랑 들어가자.
하면 좀 하고 싶은데.
너무 잘하고.
저 앞에 어차피 야들 잡으면 된다, 이거.
네. 살리고 있나? <clears throat>
나이스.
아, 나씨.
와, 바로 쏴서 다행이다.
조질 뻔했다.
아, 이거 걸렸다. 다 던졌어. 내한테 걸렸다, 이거.
확인. 돌 쪽, 돌 쪽.
일장도, 일장도, 어, 어, 그쪽. 대피 대가리 두 대. 죽어라, 좀, 씨발로마.
한 마리 더 있어요?
아니다, 아니다.
니가 다, 니가 쏜 거, 그거 라스트.
에, 에.
바로 사망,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라고.
뭐야,
잘 가라, 친구야. 오잉?
가라 이 새끼야.
잘, 잘 가라, 친구야. 아, 와우.
나이스.
와, 여기서 킬 개 많이 먹었다. <laughs>
아, 보정기 하나 뺏고 싶은데.
많이 먹은 잘 먹었다.
아, 그것도 시체 있구나.
예, 시체 많아요. 나이스.
아,
아, 위에 있다. 지금 연령님 지금 저희 위로 올라가서 뚫어볼래요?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아홉 명.
야, 하나 살아 들어올 수도 있다. 물 하나.
네네. 어, 뭐야 이 새끼. 이쪽에 한 팀 있어요, 형님.
이거.
폭조심.
열이 경박사 없거든. 물에 하나 올 수도 있다. 아, 경박 떴다.
폭조심, 폭조심.
왼쪽으로 가자. 저 앞에.
폭 날라갔어요, 글로. 저기 기절.
네. 호 하나 더.
저 피 빨고 좀, 좀만 천천히 할게요.
어.
얘네 총 한 마리 남았거든요. 아니다, 아니다. 두 마리?
내가 곰?
채.
씨. 아이, 그거 했다 옆으로 진짜.
집에 없는 것 같은데. 미친 새끼, 여기.
와, 와. 위에 나무다.
에.
어.
못 살린다, 이거.
사운드 났지?
에. 제 풀, 제 풀피죠?
어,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럴걸?
어, 한 대도 못 때렸다.
제 장기 먼저 장기 아 아닌가? 먼저 장기겠는데?
네.
어이구야.
나이스. 수류탄. 뭐해?
어, 뭐야, 왜 가만히 있어? <laughs> 일 대 삼.
삼 대일 아이가 조진 거 아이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일, 맞다, 맞다.
수류탄이다 저거. 아 없지?
예.
이거 뭐, 앞에 뭔데? 기어다니는 거.
저 죽은 거 시체.
어.
이 대 일 대 일인 것 같기도 하고.
기다려라 니를. 어
아, 이 대 일, 이 대 일 대 일이다.
일 대 일이네.
나이스.
아, 엠투포 존나 길어가지고 다 보이겠다, 씨.
괜찮아, 보여돼 보여돼. 할 수 있어 이거. 쟤네 올라오지 싶은데.
똑같이 말지?
끼나?
올라오지 싶다. 내가 볼 때 올라오지 싶다.
어.
왼쪽으로 전마들이 오면은
그리고 오른쪽에 한 마리 있고. 어, 오른쪽 사운드.
각 소.
알았다.
뭐야?
야, 나이스.
나이스.
삼 대 일이네.
뭐야?
왔다, 왔다. 개피!
나이스.
와우!
와, 킬 폭발하겠는데, 이거?
개피야.
나이스!
야, 삼 대, 삼 대 일이었네, 이거.
그니까요. 왜 쐈지 아까 근데? 개가 이거.